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칠일 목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이 장 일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작년 오순의 이영순 권사님께서 말씀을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는 유다 왕의 집에 내려가서 거기에서 이 말을 선언하여 이르기를 다윗의 왕위에 앉은 유다 왕이여, 너와 네 신하와 이 문들로 들어오는 내 백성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 곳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너희가 참으로 이 말을 준행하면 다윗의 왕위에 앉을 왕들과 신하들과 백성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집 문으로 들어오게 되리라. 그러나 너희가 이 말을 듣지 아니하면 내가 너를 두고 맹세하노니 이 집이 황폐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유다 왕의 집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가 내게 길르앗 같고 레바논의 머리이나 내가 반드시 너로 광야에 주민이 없는 성읍을 만들 것이라. 내가 너를 파멸할 자를 준비하리니 그들이 각기 손에 무기를 가지고 네 아름다운 백향목을 찍어 불에 던지리라. 여러 민족들이 이 성읍으로 지나가며 서로 말하기를 여호와가 이 큰 성읍에 이같이 행함은 어찌 됨인고 하겠고, 그들이 대답하기는 이는 그들이 자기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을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긴 까닭이라 하셨다 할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을 대상을 정확하게 짚어주십니다. 이 절에 보면 유다 왕, 신하, 이 문들로 들어오는 내 백성이라 말씀하십니다. 이곳은 예루살렘 수도이기에 문을 드나드는 백성들 또한 상류층으로 볼 수 있습니다. 즉 기득권을 가진 사람들에게, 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정의와 공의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은 정의와 공의를 이렇게 풀어서 이야기합니다. 삼 절 말씀을 새번역 말씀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나 주가 말한다. 너희는 공평과 정의를 실천하고 억압하는 자들의 손에서 고통받는 사람들을 구하여 주고 외국인과 고아와 과부를 괴롭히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죄한 사람의 피를 흘리게 하지 말아라.
약자들을 도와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구약 말씀 통틀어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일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너희는 너희에게 몸부쳐 사는 나그네를 학대하거나 억압해서는 안 된다. 너희도 이집트 땅에서 몸부쳐 살던 나그네였다. 너희는 과부나 고아를 괴롭히면 안 된다. 너희가 그들을 괴롭혀서 그들이 나에게 부르짖으면 나는 반드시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어주겠다. 나는 분노를 터뜨려서 너희를 칼로 죽이겠다. 그렇게 되면 너희 아내는 과부가 될 것이며 너희 자식들은 고아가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의 탄식 소리를 듣고 계신 분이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울부짖었던 그 소리를 들으셨던 하나님이시고 구원해 주셨던 분이심을 이스라엘 스스로가 제일 잘 아는데, 그런 하나님이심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지르는 죄악된 모습을 심판하지 않을 수 없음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잘 지키면 번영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이 집이 황폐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예루살렘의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육 절에 나오는 길르앗과 같고 레바논의 머리이나 라는 이 표현은 유다 왕의 가문에 대한 비유적인 표현들입니다. 즉 길르앗과 레바논처럼 풍요롭고 아름다운 왕의 집이 아무도 살지 않는 성이 되게 하실 것임을 심판으로 말씀하십니다. 그 중에 오늘 말씀 중 가장 안타까운 말씀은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많은 민족이 이 도성을 지나갈 때 서로 묻기를 주님께서 무엇 때문에 이 큰 도성을 이렇게 폐허로 만들어 놓으셨는가 하면 그들이 또한 서로 대답하기를 그들이 주 그들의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트리고 다른 신들을 경배하면서 섬겼기 때문이다 할 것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성이 오늘날 우리 교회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세상 사람들이 서로 묻기를 주님께서 무엇 때문에 이 큰 교회를 폐허로 만들어 놓으셨는가? 그러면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겠죠. 그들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트리고 다른 신들을 경배하면서 섬겼기 때문일 거야. 상상이 아니라 오늘 한국교회 안에서 벌어지는 일들이라 더 마음이 아픕니다. 교회가 세상에서 어떤 역할을 해야 할지 다시금 묵상하는 말씀입니다. 약자들을 도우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곳이 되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무엇보다 그 교회인 우리, 저를 비롯한 높은뜻 우신 가족들이 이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탄식 소리, 하나님께서 바라보고 아파하는 그 마음을 우리도 듣고 공감하고 정의와 공의를 중요하게 여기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의 그 나그네 정체성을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지 오늘 심판의 메시지 앞에서 다시금 되새기는 시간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한국교회가 조롱당하는 아픔 가운데 있습니다. 정의와 공의를 행하는 교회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사연은 말씀 봉독해 주신 이영순 권사님께서 돌아가신 어머니를 향한 사연입니다. 이천구 년 팔월 십칠일 오후 세 시 담당의가 한 줄로 그어진 모니터를 보더니 땡땡땡님 오후 세 시 사망하셨습니다. 한 달 반을 독한 약과 마약성 진통제로 견디시다 팔십오 세로 하나님께로 가신 나의 엄마. 그렇게 예수 믿으라는 저의 전도에도 흔들림 없던 엄마가 조카가 다니던 선교원의 목사님 한마디에 정말 거짓말처럼 교회를 나가셨습니다. 어린아이처럼 신실하게 믿으셨던 엄마. 여름이라 더위에 식사를 못하셔서 기운이 없는 줄 알고 영양제를 받으러 간 병원에서 폐암 사 기의 임파선과 뇌까지 암세포가 퍼진 상태라 길어야 석 달 남았다는 의사의 진단을 받았습니다. 하루하루 독한 진통제로 버티시며 지내던 중 담당의가 이제 일주일 정도 남았으니 준비하시라며 임종 예배를 드리며 부른 찬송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이미 모든 신체 기능은 멈춰 있고 손발은 퉁퉁 부어 누워 계신 엄마가 형제들과 우리 아이들이 부르는 찬송에 손가락으로 힘겹게 아주 조그맣게 박자를 따라 하셨습니다. 나의 갈 길을 다 가시고 일주일 후에 하나님 곁으로 가신 엄마, 저도 저희 가족도 믿는 모든 이들이 삶을 마치는 순간까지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기도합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이 고백, 이 찬양의 가사가 우리 인생 모든 순간순간에 드려지는 고백이 되기를 소망하며 또 특히 오늘 찬양 들으시면서 이 은혜를 고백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찬양 들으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